김민석 국무총리 그 인사청문회에서 주진우 의원의 그 군 면제 사유가 좀 화제가 됐는데, 곽규택 국민의힘 의원이 이재명 대통령과 김민석 후보자 모두 군에 복무한 적이 없다라고 포문을 여니까 이제 박선원 민주당 의원이 김민석 후보자는 3년 옥고를 치르면서 민주화 투쟁으로 병역을 대신했다.
네.
그런데 윤석열은 부동시 그리고 또 어떤 분은 급성 간염으로 군대를 면제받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도둑이 제발 저린다고 해야 될까요? 주진우 의원이 바로 이제 펄쩍 뛰었어요. 왜 개인 프라이버시를 공개하느냐.
네.
그러니까 또 이제 박선원 의원이 거기 그냥 넘어갈 분이 아니잖아요. 급성 간염은 빨리 치료돼서 군대 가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해서 막 그 투기가 좀 왈칵 뒤집혔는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그러니까 나는 급성간염 아니고 뭐 다른 만성간염이나 무슨 간경화 같은 거다라고 또 얘기도 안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그 프라이버시를 왜 건드리느냐라는 문제가 아니고 이거는 주진우가 그냥 길에서 장사하는 변호사면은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근데 지금 공당의 국회의원이고 한때 또 대통령실의 비서관이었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공인으로서 병역을 검증받는 거는 당연한 거예요. 공직자가 세금도 안 내고 예를 들면 군대도 불법적으로 빠졌다라고 하면은 그건 당연히 검증받아야 될 문제고 공직자로 자격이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문제를 가지고 갑자기 프라이버시 문제로 전환을 시키려고 하는 정치검사의 또 프레임 전환 수법 기술을 쓰려고 했는데 본인만 더 많이 곤란해진 것 같아요. 그 얼마나 호요식하면서 이 사람들은 다른 돈으로 이렇게 살고 있었는, 아니, 그러니까 그 엄청난 돈을 가지고 살고 있었는가가 드러나고 또 군대를 면제받았다고 하는 또 그 과정 이런 것들도 그 박선원 의원 주장대로라면 되게 석연치 않은 부분이 있고 또 당시에 또 아버지가 검사였기 때문에 그 시절의 병무비리의 구조적인 면에서 보자면 의심을 살 만한 지금 상황이거든요.
예.
게다가 김민석 후보자에 대한 뭐 칭화대학 그 석사학위를 시비를 걸다가 본인이 지금 뭐 석사를 받은 것처럼 뭐 겐트대학 뭐 이런 걸 써놨는데 그게 지금 이상하다. 겐트대학이 벨기에인데 언제 다녔냐 그러니까 송도에 있는 겐트대학 글로벌 캠퍼스를 다녔다라고 하니까 또 거기는 법대가 없다. 법학과가 아예 뭘 했다는 거냐 이렇게 되니까 지워버렸더라고. 네이버 같은 데 검색하면 프로필 나오잖아요.
예.
거기서 지워버리고 그냥 법학 학사라고만 나와요 이제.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다 네티즌들이 발견을 해가지고 다들 지금 박제를 해놔갖고 주진우도 앞으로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이제 근본적인 거는 부산을 지역구로 하고 있고 거기에 아무런 집도 없어요. 대개 거기 안 살더라도 그쪽에 공천 받아서 출마를 하게 되면 왜 집을 얻어놓잖아요, 되게.
뭐 전세도 없다고. 예. 나오.
그래서 그걸로도 왜 욕먹고 그러잖아요.
예.
상대 후보한테.
예.
살지도 않으면서 뭐 갑자기 집 얻어서 왜 그러는 거냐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것도 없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주진우는. 그러니까 얼마나 유권자를 개돼지로 알면 내가 국힘 공천 받고 경상도에 갔으면 당연히 되는 거지.
예.
뭘 내가 그런 걸 준비해. 뭐 이런 식의 생각을 잠재적으로 했을 겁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보이고 있는 행태도 이런 식으로 막 던져가지고 본인의 어떤 그 치부 같은 게 드러나고 할 때 망신이 되고 다음에는 공천도 못 받고 공천 받더라도 당선이 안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못하죠.
예.
근데 이렇게 해야지 공천을 받고 공천만 받으면 나는 무조건 당선이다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저러고 있는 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유권자의 한 표 한 표가 얼마나 소중한 건지를 이번에 또 주진우 의원의 모습을 보면서 한번 꼭 좀 생각해 주셨으면 그 지역구 주민분들께 좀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정말.